선생님, 안녕하세요. 이천이십 학년도 흡연 예방사업 우수사례 발표를 하게 된 대평초등학교 김하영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두 번째 주제인 실제 적용 우수사례 안내와 관련된 내용을 다룰 예정입니다. 여러 해 축적된 우수사례집들과 여러 사례들을 바탕으로 부족하지만 나름 빠짐없이 진행하기 위해 노력하였습니다. 아마 모든 선생님들께서 늘상 잘 해주시는 내용을 다루게 될 것 같습니다. 복습하신다 생각하고 가볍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제 적용 우수 사례 발표는 네 가지 파트로 나누어 진행하겠습니다. 학교 흡연 예방 사업의 목적 및 목표, 교육활동, 홍보활동, 그리고 결과 및 제언에 관련한 내용을 담았습니다. 우선 우리나라 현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우리나라 고등학생의 경우 이천십구 년 평생 흡연 경험률이 남학생 이십사 점 구 퍼센트, 여학생 십 퍼센트에 이르는데 흡연 연령이 낮을수록 니코틴 의존도가 커져 금연이 어려워지므로 평생 흡연자 및 중증 흡연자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즉, 전체 흡연율을 낮추기 위해서는 생애에서 흡연을 시작할 확률이 가장 높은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효과적인 예방사업을 실시하여 평생 흡연자로의 진입 자체를 차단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학교 흡연 예방사업의 목표는 학교 급별로 차이점이 있습니다. 우선 중학교의 목표는 담배, 흡연이 인체에 미친 영향, 담배 회사, 담배 광고를 정확하게 인지하고 비판적으로 사고할 수 있음, 흡연을 권유받는 상황에 있을 때 적절하게 거절하고 흡연하지 않아야 하는 이유를 논리적으로 말할 수 있음, 회복 탄력성을 향상시켜 흡연을 예방할 수 있도록 함. 고등학교의 목표는 흡연을 비규범적 행동으로 정의하고 객관적인 평가를 할 수 있음, 흡연으로 인한 신체적, 정신적, 사회적 폐해에 대해 알 수 있음, 긍정적 대안에 대한 행동을 선택하고 실행할 수 있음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원격 수업에서는 어떻게 적용하면 좋을까요? 저는 원격 수업 콘텐츠를 적극 활용하였습니다.
전국보건교사회에서 배포한 흡연 예방 교육자료, 부산교육청, 보건복지부 등에서 제작한 유튜브 동영상과 이비에스, 이학습터, 클래스팅 등을 활용하여 학생들의 학습 정도를 평가하는 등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할 수 있는 것들을 최대한 했습니다. 또한 흡연 예방 유씨씨 만들기, 온라인 퀴즈 대회, 설문조사, 흡연 예방 학습자료 배부 등을 활용한다면 온라인 수업에서도 학생 참여 활동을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외에도 많은 아이디어가 있으신 선생님들께서는 언제든 공유해 주시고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다룰 내용은 이천십구 학년도에 각 학교에서 실시하였던 흡연 예방사업 우수사례 교육활동 내용입니다. 평생 비흡연, 금연 선포식 및 서약서를 작성함으로써 흡연의 위험성과 평생 비흡연의 의지를 재확인하고 학생들이 스스로 실천하는 민주적인 생활지도 문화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흡연 예방 및 금연을 위한 학교 환경 조성에 관한 내용입니다. 모든 학생들의 흡연 금지, 담배 관련 물품 및 담배류 소지 금지 등의 내용을 포함한 교내 규정을 제정하고 교과 과정 및 흡연 예방 사업과의 연계를 통한 방법이 있습니다. 또한 흡연으로부터 안전한 학교를 만들기 위한 학교 내외의 시설 및 환경관리도 꼭 필요합니다. 교육활동에서는 교육의 내용과 대상자에 따라 강의, 시청각 자료 활용, 발표 및 토론, 실습 등의 다양한 교육 방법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발표나 토론, 실험학습 등의 학생들이 직접 참여할 수 있는 교육 방법이면 더 효과적일 거라고 생각됩니다. 흡연 예방 외부 강사 초청 교육, 교과 연계 흡연 예방 교육, 흡연 예방 골든벨, 일박 이일 금연 캠프, 금연 표어, 흡연 예방 사행시, 흡연 예방 퍼즐 맞추기, 금연 멘토링 및 동아리 활동 등 다양한 교육이 진행될 수 있습니다. 홍보활동에는 교내 및 교외의 금연 인식 확산을 위해 지역 보건소, 다른 학교 등과 연계하여 교내 및 학교 주변에서 캠페인을 진행합니다. 특히 세계 금연의 날 오월 삼십일일을 활용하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아래의 사진 자료는 교내 및 학교 주변 지역사회의 흡연 예방, 블루리본 캠페인, 우쿨렐레 활용 흡연 예방 캠페인, 금연 서포터즈 활동, 사제 동행 걷기 및 등반, 환경정화 활동 등의 홍보 활동이 진행될 수 있습니다. 초등학교에 비해 학생 흡연율이 높은 중고등학교에서는 다양한 금연 프로그램이 운영됩니다. 중고등학생 금연 프로그램인 엔드를 소개드립니다. 첫 번째, 자기인식 및 강점 발견 프로그램. 두 번째, 학교 적응력 향상 프로그램. 세 번째, 놀이치료 몸사랑 운동 프로그램. 마지막으로 엔드에 성실하게 참여한 학생들을 대상으로 한 흡연 예방 체험 활동도 진행되었습니다. 흡연 학생 삼관왕 라이프 코칭 프로그램인 크라운을 소개해드립니다. 일회성 흡연 예방 교육을 지향하고 학생들의 라이프 코치가 되어 코치 스스로가 삶의 의미를 목표로 발견하여 자신의 삶의 만족감을 향상시킬 수 있도록 돕습니다. 교사 한 명당 세 명의 코치를 배정하여 흡연 학생들의 학업 중단, 비행, 이탈을 일 차적으로 예방합니다. 학생들의 생활 태도가 무척 개선되어 능동적인 학습 공동체 분위기를 형성하고 교사들의 만족감도 높았던 프로그램으로 진행되었습니다. 교직원 교육에서는 학기 초에 교직원 대상 사업 안내를 하며 학교 흡연 예방 사업팀 구성을 합니다. 교직원을 위한 흡연 예방 교육을 실시하고 교육 자료와 홍보물을 배포합니다. 관리자 주관으로 흡연 교직원 대상 집중 교육을 실시하고 이를 평가 지표에 평가하여 교직원의 경우도 원칙적으로 교내 금연을 하고 특히 학생 앞에서 담배를 피우는 일이 절대 없도록 하는 방법 등이 시행될 수 있습니다. 학부모 교육에서는 가정의 자녀의 눈에 띄거나 손에 닿을 수 있는 곳에 담배 방치 금지, 자녀가 보는 앞에서 흡연 금지, 자녀에게 담배 권유 금지, 학생의 금연 지도에는 부모가 함께 참여하도록 하기, 학교의 흡연 예방 관련 행사에 학부모의 참여를 독려하기, 흡연 학부모를 위해 보건소, 금연클리닉, 금연 상담 전화 등 다양한 서비스를 안내하는 활동 등이 진행될 수 있습니다. 교육청 연수 프로그램도 적극 참여할 수 있습니다. 저는 여러 선생님들의 사례를 보고 의견 교환도 하면서 다양한 프로그램을 구성할 수 있는 기본 바탕을 단단하게 만들어준 계기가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오 년 성과 및 개선 방향입니다.
다양한 흡연 예방 교육, 캠페인 및 행사를 통해 학생들에게 흡연 예방과 관련된 올바른 지식과 가치관을 형성하고 어린 시절부터 평생 비흡연의 의지를 다질 수 있도록 흡연 예방 사업을 구성하였습니다. 학생, 교직원뿐만 아니라 가정, 지역사회가 함께하는 학교 흡연 예방 사업으로 나름 잘 운영되었다고 생각합니다. 내년에는 더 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학교 흡연 예방 사업 우수 사례 발표를 끝마치겠습니다.